고품격 허세방송 마드리드의 iAn입니다. 이제 예술은 망했다. 저 프로펠러보다 더 멋진 걸 누가 만들어낼 수 있겠나. 천구백십이 년 항공공학 박람회를 관람한 뒤 마르셀 뒤샹이 했던 말입니다. 그는 이미 현대미술이 어떻게 바뀔 건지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자, 뒤샹은 공증인의 아들이었고요. 원래부터 집안이 좀 잘 살았습니다. 어, 뒤샹의 형제 두 형이 먼저 예술가로 데뷔를 했고, 어, 형들의 영향을 받았겠죠. 아무래도 형들 따라서 예술을, 어, 하겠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어, 형들이 뒤샹을 조금 무시했다고, 어, 합니다. 자, 뒤샹의 초창기 작품들을 보면 야수파 또 입체주의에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그 시대적 흐름을 영향받아가지고, 어, 그만의 도-, 뒤샹만의 그런 예술 세계는요, 아직 꽃피기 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좀 그저 그런 화가였습니다. 큐비즘을 연구하다가 중요한 작품이 초창기에 나옵니다. 아, 뒤샹의 인생 전환이 됐었던 작품, 자, 계단을 내려오는 누드라는 작품입니다. 뒤샹의 초창기 가장 중요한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작품은 당대의 미래주의 또 큐비즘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는 그 여인의 누드의 잔상 효과를 한 화면에 담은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큐비즘과 미래주의의 영향을 받은 뒤샹의 그 응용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뒤샹이 어떻게 보면 그 큐비즘 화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프랑스 파리의 큐비스트 살롱 데 앙당팡당이라는 전시에 참가를 하려고 했대요. 뿐만 아니라 뒤샹의 형제들과 같이, 어, 출품을 하려고 했는데 큐비스트 선배 알베르트 글레이지라는 선배 화가가 갑질을 합니다. 뒤샹의 형제들에게 작품의 이름을 수정 혹은 삭제를 하거나 아니면 작품 하, 하지 말든지 이런 갑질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뒤샹의 형제들은, 어, 그 말을 듣고 전시를 참여를 했어요. 근데 뒤샹은, 어, 화가 나서 출품을 거부합니다. 어, 근데 뒤샹의 그 향후 인터뷰에 따르면 이 결정이 향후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됐다고 고백을 했대요. 어, 그 같은 해 바르셀로나 큐비즘 전시회에서 처음에 발표를 했고요. 어느 정도 알려지면서 일 년 뒤, 자, 이게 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뉴욕의 아모리쇼 전시회에서 이 그림을 발표하고 엄청 큰 히트를 쳐요. 뉴욕 미술계의 엄청 큰 스타가 됩니다. 그러면 이 계기로 보통 화가들은 작품을 여러 점 만들면서 돈을 많이 벌어요, 보통. 그런데 뒤상의 엉뚱한 행보가 이때 나옵니다. 갑자기 예술은 안 하고 도서관으로 들어가서 이 년 동안 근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슈퍼스타가 엉뚱 생뚱맞게 도서관 알바를 하는 거죠. 돈도 안 되는데. 그 뒤상은 자, 이런 면모가 있어요. 그 돈을 밝히는 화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림으로 돈을 벌고 생계를 꾸리기 위해서 돈을 그 벌고 작품 활동을 하면 예술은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좀 너무 괴짜 같죠. 어, 뒤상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어, 좀 생뚱맞은, 어, 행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 미술사에서 가장 중요하고 뒤상의 인생 작품, 샘이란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시대가 그때가 천구백십칠 년도예요. 이미 뒤상은 뉴욕에서, 어, 이십 대 말에 가장 성공한 뉴욕의 화가가 됩니다. 프랑스에서 또 활동하다가 다시 미국 건너온 다음에, 어, 미술, 어, 독립미술가 협회를 만들었어요. 자, 그 지인들과 만든 협회인데 전시회를 열어요. 자신이 간부면서 심사위원이거든요. 그런데 리차드 무트라는 가명으로 속인 다음에 소변기를 사요. 그리고 사인만 알 무트라는 사인만 합니다. 날짜 천구백십칠 년. 자, 무트는 당시에 만화 캐릭터 이름이기도 하면서, 어, 또 소변기 모트라는 회사 이름에 비슷한 발음이에요. 자, 이 이름을 낸 겁니다. 장난질이죠. 그 제목은 또 샘이에요. 샘 맞죠? 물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전시를 냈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어이가 없잖아요. 이게 무슨 작품이에요. 보통 어, 최소한 아무리 뭐 특이한 미술이라도 조각을 하거나 물감을 써서 그림을 하-, 그렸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있는 소변기를 그대로 냈잖아요. 어, 논란이 됩니다. 그 간부들 사이에서 뒤상은 가만히 있었대요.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한 거, 한 거겠죠? 자, 근데 투표까지 했어요. 이게 전시를 하냐 마냐. 근데 결국에 거부를 당합니다. 부도덕하고 표절에 불과하다고. 자, 그래서 커튼으로 친 다음에 관람객이 아예 볼 수 없는 자리에 위치를 했대요. 그 전시를 거부당한 거죠. 자, 근데 뒤상은 아마 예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일부러 자신이 만든 다다이즘 잡지, 블라인드맨이라는 그 잡지에 일부러 자신의 지인들 루이스 노턴, 베아트리체, 아렌스버그 등의 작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반박글을 쓰게 해요.
그래서 뭐 또 사진작가, 또 뒤상의 친구죠. 슈티 글라츠라는 그 작가는 이 작품에 대한 찬사를 보내면서 마치 부처와 베일을 쓴 여인의 교차점 같다는 뭐 이상한 말을 하고요. 그리고 이 잡지에서 왜 심사 조건이 없었던 예술가라면 육 달러만 내면 전시할 수 있는 그 자유로운 제한이 없는 전시회에 왜 거부당한 것일까? 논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여러 작가 지인들 동원해서 반박글을 남기는데, 자, 이 작품이 부도덕하고 표절에 불과하다고 공격을 했는데, 자, 반박글에선 이런 말을 했어요. 변기가 부도덕하지 않듯이 무트씨의 작품 샘 역시 부도덕하지 않다. 무트씨가 그것을 직접 만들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것을 선택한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평범한 사물이라도 실용적 목적 버리고 새로운 목적과 시각에서 보는 생각이 있으면 창조다. 이게 바로 레디-메이드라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뒤샹이 처음으로 만든 철학입니다. 레디-메이드. 이미 만들어진 공산품이라도 화가의 아이디어, 철학이 있으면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되는 것을 최초로 보여준, 보여준, 어, 사건이죠. 자, 그리고 다른 반박문에서는 미국이 만들어낸 유일한 예술작품은 배관과 다리다. 어, 이런 또 반박글도 있었고요. 나중에 심사위원인 뒤샹이 만든 작품이고 자작극이란 게 밝혀지면서 엄청 큰 충격을 줍니다. 미술계에. 자, 뉴욕뿐만 아니라 전 세계 미술계에 가장 큰 충격을 준 사건이에요. 그래서 원래도 유명했는데, 자, 이 퍼포먼스죠. 어떻게 보면 이 이후로 그 슈퍼스타가 돼요. 전 세계의 미술계에서. 이게 그냥 작품이 아니라 개념 미술이라고 볼 수가 있죠. 퍼포먼스면서. 그래서 개념 미술의 시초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개념 미술하면 뒤샹의 샘이라는 작품을 예시로 많이 보여주고요. 자, 지금까지도 현대미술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작품이라고 평가를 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엄청난 큰 이슈화가 된 샘이란 작품이 없어진 거예요. 어떡해요? 자, 그런데 남은 사진이 하나 있었는데, 어, 슈테 글라츠라는 그 뒤상의 친구 사진작가가 이걸 찍어놨대요. 이 사진인데, 자, 이거 만들기 너무 쉽죠?
근데 이게 엄청 큰 가치를 하다 보니까 여러 클라이언트들이, 어, 제의를 했대요. 뒤샹 이거 만들어 달라고. 자, 이거 너무 쉽잖아요. 소변기를 사면 돼요. 산 다음에 뒤상이 쓴 알무트 천구백십칠 년 이 사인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리지널 이상의 중요한 작품이 되는 거예요. 같은 가치를 합니다. 이런 개념을 레플리카라고 해요. 보통은 모작을 하면 싸구려가 되잖아요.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거는 카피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오로지 뒤상이 만든 이 퍼포먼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상징이 바로 알무트라는 사인입니다. 그러면 이 친필로 쓴 뒤상의 사인만 이 소변기에 있으면 오리지널과 같은, 어, 동급의 취급을 받는 거죠. 그래서 원작은 이미 사라졌고요. 그 이후에 열여섯 개의 작품을 만들었대요. 현존하는 건 열여섯 개라고 볼 수가 있고 여-, 세계 여러 미술관에 현재 소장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도 샘이라는 작품으로 일약 슈퍼스타가 되는데, 그런데 또 이상한 짓거리를 해요. 일 년 뒤에 작품은 또 안 하고 부에노스아이레스 건너가서 구 년 동안 체스만 하고 놀러 다닙니다. 그 미술계를 떠난 거죠. 그 체스를 계속 연구하다가 아주 이상한 짓거리를 해요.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체스 챔피언십 프랑스 국대 선수가 됩니다. <laughs> 이거 무슨 황당한 사건이에요? 그리고 같은 해 그 챔피언십 그 체스 대회의 포스터 디자인까지 해요. 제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 체스 주간지가 있었대요. 그 칼럼니스트로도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말 오바를 진짜 제대로 하는데 미술 관련된 책을 내는 게 아니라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체스 전략집을 내요. 진짜 웃긴 사람이죠. 그래서 책을 너무 이제 열심히 디자인해서 책 표지 디자인, 서책까지 다 신경을 써서, 어, 이것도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 그러니까 뒤상 인생이요, 얼마나 괴짜인지를 알 수가 있죠. 그 이 사람은 작품이 예술이 아니라 이 화가의 인생 자체가 예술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뒤상의 괴짜로서 그 체스 선수로서의 삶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어, 캐릭터가 또 있어요. 샘이라는 작품 발표를 하고 체스만 둔 게 아니라 이 화가 좀 이상한 짓을 해요. 놀다가 작품 같지도 않은 모나리자 이 원작의 엽서 사진에다가 수염만 달락 낙서를 해서 어, 제목은 알파벳 H L H O O Q. 자, 이게 불란서 발음으로 그녀의 엉덩이는 뜨겁다라는 그 성적 그 유머를 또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그 장난이죠. 자, 근데 이 이후에 어, 이상한 사진을 찍거든요. 자, 이 스스로 뒤샹 씨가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름이 그래요. 에로스 셸라비라는 그 여성 캐릭터를 만들어서 여성 분장을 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진짜 특이한 화가죠. 그래서 몇 개 사진이 있는데 이쁘네요. 그죠? 그래서 이 여장한 그 뒤상의 또 다른 뭐 캐릭터죠. 어, 에로스 셀라비라는 캐릭터는 나중에 그 향수 브랜드의 그 로고까지도 쓰게 됩니다. 자, 이 화가가 어, 다양한 시도를 해요. 한때는 또 발명대회 나가서 그 뭐 상품을 팔다가 또 실패하기도 했고요. 보통 화가면 그냥 화가 뭐 그림 그리다가 이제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은퇴식을 해요. 화가가 누가 은퇴를 해요? 근데 이게 은퇴식 퍼포먼스입니다. 행위미술가 지인 초대한 다음에 어, 누드로 벗기고 둘이 몇 시간 동안 체스만 뒀대요. 근데 그 미술과 관련된 그 관계자, 기자들이 와서 계속 봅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고 퍼포먼, 퍼포먼스일까? 뒤상이 무슨 행동을 하면 항상 이슈화가 되니까 계속 사람들이 구경을 했어요. 그리고 아무런 얘기도 안 하고 집으로 갑니다. 은퇴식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 이후에 또 이게 어떤 의미일까, 뭐 그 예술 그 기자들 사이에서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뒤상이 그 벌인 이 퍼포먼스, 이 이후에 이십 세기에 여러 퍼포먼스 어, 개념미술 아티스트들이 등장하잖아요. 행위 미술가. 이 그런 행위미술, 퍼포먼스 예술의 시초가 된다고도 보시면 돼요. 뒤상은 그냥 쿨하게 그냥 장난으로 한 건데 이런 말 많이 해요. 근데 그 해석이 더 많죠. 이게 뒤샹 씨가 괜히 그린 게 아니다. 근데 뒤샹 씨는 그냥 한 건데요. 그냥 우연히 재밌어서 한 거예요. 막 이런 말 많이 해요. 근데 그 듣는 작가들, 기자들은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뒤샹 씨는 뭔가 비밀을 숨겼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그 뒤상의 아우라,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완전 말년에는 인터뷰를 하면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쉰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예, 초현실주의에 가깝거든요. 실제 달리와 좀 그 교류를 하면서 달리의 도움을 받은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작은 초현실주의에 가까운 어, 그림을 어, 그리고 어, 생을 마감합니다.
이후에 어, 개념미술, 그리고 추상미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그 팝 아트의 시초가 돼요. 왜냐면 여러 그 이미 만들어진 공산품으로 예술이 된다는 걸 보여준 최초의 아티스트잖아요. 그걸 보여준 최초의 아티스트니까 팝 아트의 시초가 아, 됩니다. 이천사 년도 예술가들이, 예술 전문가들이 평가한 이십 세기의 가장 큰 영향력 있는 작가 일 위를 뒤샹, 그리고 샘이라는 이 작품, 이 소변기를 뽑았죠. 어, 그 미술을 하려는 사람들이라면요, 뒤샹에 대해서는요, 꼭 알고 예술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번 얘기했죠. 현대미술은 그림을 잘 그릴 필요가 없는 시대라고, 개념이 중요하다고. 자, 뒤샹시를 알면 현대미술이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허세미술관의 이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